고등학교를 중퇴.
예, 맞습니다. 가라데를 중학교 때부터 쭉 하다가 이제 운동을 못하게 되는 상황이 왔습니다.
아,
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심적으로 우울증이 좀 심하게 왔는데,
우울증을 좀 앓으셨어요?
예, 그래서 저도 몰랐습니다, 우울증인지. 근데 이제 어느 날 학교를 가려고 교복을 입고 앉아서 양말을 신고 있었습니다.
근데요.
근데 아버지께서 너만 오케이 하면 너 오늘부터 학교 가지 마. 아빠가 학교 가서 담임 선생님 만나서 정리하고 올게. 정말 이게 이 문장이 답니다. 그냥 갑자기 예고도 없이. 그래서 저도 순간적으로 좋은 것 같습니다. 교복 벗고 잠깐 집에 쉬고 있어. 그리고 아버지가 학교 가서 담임 선생님 만나서 자퇴 얘기를 아버지가 다 하고 저 학교 가지도 않았습니다. 집으로 다시 오셔서 저한테 딱 앉아서 너가 지금부터 하고 싶은 걸 찾는 게 어떠니? 아빠 회사 갔다 올게.
이야, 저는 여기서 자퇴를 했다 안 했다의 사실보다 아버지가 자식의 마음을 읽고 이렇게 결단을 낼 수 있다는 거.
제 아버지, 예. 저희 아버지 결단력은 엄청난 것 같습니다.
이야.
예.
아.
맞습니다.